합격 꿀팁, 진짜 핵심만 콕 집어드릴게요. 첫째, 자격증보다 경험이 중요한데요. 돌봄 경험, 어르신 관련 봉사 경험, 지역 활동 경험이 있으면 면접에서 훨씬 좋게 봐요. 자기소개서에 언제, 어디서, 어떤 방식으로 어르신을 도왔는지를 구체적으로 써주세요. 둘째, 우리 동네를 잘 안다를 어필하세요. 생활지원사는 지역 밀착형이라서 왜 이 지역에서 일하고 싶은지가 중요한 평가 포인트입니다. 제가 이 지역 병원 위치와 골목 사정을 잘 알아서 어르신을 안전하게 모실 수 있습니다. 이 말 한마디가 점수 확 올려줘요. 셋째, 스마트폰이나 앱 사용 능력은 필수입니다. 요즘은 실적을 앱이나 시스템에 입력해야 하거든요. 기록 잘할 자신 있습니다. 스마트폰 익숙합니다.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세요. 넷째, 서류는 정확하게 빠짐없이 작성하셔야 해요. 첫 번째 관문이 서류 전형이기 때문에 서명이 빠지거나 첨부 서류가 누락되면 그냥 탈락이에요. 파일명, 메일 제목, 제출 서류 체크리스트를 꼭 확인하고 내세요. 그리고 면접 볼 때는 밝고 친절한 인상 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제 어머니였다면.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사례 들어서 답변하세요. 어르신들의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제 열정을 바치고 싶습니다. 같은 표현을 쓰세요. 너무 딱딱하게 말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하세요. 면접관들이 뭘 보냐면요. 이 사람이 진짜 어르신들을 잘 케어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심이 중요해요.